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무패도전 일곱 번째 영상이죠. 그래서 이번엔 골렘덱을 들고 와봤는데요. 제가 골렘덱을 유튜브에서 별로 보여드린 적이 없죠. 골렘 복제, 뭐 골렘 무덤덱 이런 것만 보여드려가지고 이번엔 그냥 평범한 골렘 무덤덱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이 덱으로 그랜드 구승까지 한번 달려볼게요. 네, 첫 번째 경기 바로 들어왔고요. 이 골렘덱은 제가 로켓병 메타일 때 찾았는데 지금도 여전히 좋거든요. 왜 좋은지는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상대는 라바 덱입니다. 지금 오른쪽 고갱도 안 맞고 라바 공격에 집중하려는 모습이죠. 하지만 집중해봤자 별 소용 없습니다. 골렘이 더 유리하거든요. 게다가 저에겐 라바 펍들을 한방에 없애줄 화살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수비도 쉽게 할 수 있죠. 일단 이거는 굳이 화살로 처리 안해도 상관없을 것 같죠? 네, 처리하면 안됩니다. 엘릭서를 아끼고 골렘을 뽑아줘야 돼요. 상대방이 골렘을 수비할 인드를 가지고 있긴 한데 인드로 수비를 잘 못하도록 만들어줘야죠. 어, 상대 광부 들어오네요. 이러면 상대 덱은 라광 덱입니다. 제가 지금 기베무로 플레이하고 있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요즘 랭겜에는 라광이 잘 안 보이던데 그랜드에선 좀 보입니다. 상대 덱이 지금 암흑마녀가 들어간 라광 덱인데 수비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처럼 번개를 수비에 써야 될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니죠. 지금 라바 공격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네, 약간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이런 것 좀 참아주고 골렘 다시 또 준비하겠습니다. 아, 근데 상대한테 인드가 있어가지고 일 분 되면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고갱 빼서 반대쪽 엘릭서 유도했습니다. 바바리안을 저기다 빼네요. 고블린갱을 무시할 순 없고 막을 게 바바리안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뺀 것 같아요. 일단 광부는 그래도 막아줘야 됩니다. 저도 무시할 순 없고 미니페카밖에 막을 게 없었네요. 아, 이거 인드한테 다 잡히겠는데 그래도 인드를 뺐으니까 골렘 이제 들어가면은 막기 힘들 겁니다. 반대쪽으로 골렘 들어갈게요. 어, 뭐야, 미니페카를 안 막네요? 이러면 저야 좋죠. 오른쪽은 골렘으로 확실히 끝내주고 만약에 투크 싸움 간다 하면은 그냥 번개 짤자리로 왼쪽 끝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 왼쪽 타워가 날아가는 한이 있어도 오른쪽은 무조건 밀어줄게요. 네, 못 밀 것 같고 왼쪽 수비하겠습니다. 아니, 상대가 바바리안에다가 독까지 써가지고 밀기는 좀 많이 무리였죠. 화살로 깔끔하게 수비하고요. 지금 시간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왼쪽 타워를 빨리 터트려야 됩니다. 왼쪽에 일단 뭐든 집어넣을게요.
이거는 내 번개 대기할게요. 설마 이거 못 깨진 않겠죠? 지금 상대 독 광부면은 거의 끝나기 때문에 제가 번개 쓰면서 타워 끝내줘야 됩니다. 네, 그렇죠. 다행히도 막지 못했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다행히도 이겼고요. 그러면 다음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구 승 가야 됩니다. 십이 승까지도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두 번째 경기 왔습니다. 일단 이게 골렘덱이니까 이득충을 하는 게 낫긴 낫거든요. 뭐 고민할 필요도 없이 상대가 광부 먼저 빼줬네요. 또 지겨운 광부 해도 덱이겠죠. 아무튼 이 골렘덱은 대부분의 골렘덱과는 다르게 토네이도가 안 들어간 덱입니다. 토네이도가 안 들어가서 수비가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화살을 넣었기 때문에 좋은 점도 많습니다. 일단 상대 덱은 라바 광부 덱, 라광 덱이죠. 다행히 막을 카드가 있었네요. 어, 미니언은 화살로 빠르게 제거. 어, 일단 지금 라광에다가 벌룬까지 들어간 덱입니다. 근데 상대가 벌룬을 넣을 타이밍은 아니었거든요. 아마 미니언에 매미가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온 것 같아요. 한 대 맞긴 했지만 엘릭서는 제가 더 많거든요. 일단 광부도 빠졌으니까 미니 페카 들어갑니다. 상대 과연 막을 엘릭서가 있을지. 네, 없죠. 타워 나갑니다. 타워도 나가고 상대 멘탈도 나가고. 네, 이러면은 어, 바바리안이 있었네요. 바바리안 말고 만약에 가드를 넣었다면 미페가 막혔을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도 운이 좋았죠. 아무튼 지금 상대가 바바리안도 뺐기 때문에 저는 오른쪽 골렘 공격 준비하겠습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첫 번째 경기 상대랑 덱이 좀 비슷하죠? 라바에다 광부 바바리안. 이 조합이 요즘 대세인가 보죠. 요즘에 또 바바리안 오두막도 많이 쓰이는데 나중에 라바에다가 바두막까지 넣은 덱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저는 왼쪽에 라바 공격을 베드로만 막고 오른쪽 공격에 좀 더 집중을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 공격은 어차피 뭘 내도 막지를 못합니다. 왼쪽 버리고 오른쪽에 공격해야죠. 물론 킹타워까지 버리면 절대 안되고요. 어, 일단 창고블린 살아가지고 이러면 미니언 잡고 오른쪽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 이겼죠? 역시 라바가 골렘과의 힘싸움에서 밀립니다. 뭐 아닌 경우도 가끔씩 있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골렘이 좀 더 유리하죠. 그래서 이렇게 구 승까지 오게 되었고요. 그러면 다음 그랜드 무패 도전 덱은 램라이더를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걸로 십일 승까지 가볼게요.
아, 근데 상대가 안 포기하네. 이렇게 된 이상 앞골렘 들어가면서 확실하게 밀어줄게요. 일단 안전하게 매미 먼저 두고 앞골렘 바로 들어갑니다. 이것도 막진 않겠지? 잠깐만, 이거 설마 지는 거 아니겠죠? 이거 지금 막기가 애매한데 번개 써야겠습니다. 화살까지. 어, 상대 좀 위험하게 들어오네요. 그래도 제 골렘이 이겼죠. 역시 골렘이 더 유리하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상대입니다. 네, 이러면 쓰리 크라운 되나요? 오케이, 깔끔하게 쓰리 크라운 하면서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시다.